이천십육 학년도에 총 천칠백오 명의 학생을 모집합니다. 저희 학교 입학 정원의 가장 좀 특이한 사항은 수시 때 칠십 퍼센트를 뽑는다는 게 특징입니다. 그래서 우리 학교에 지원하는 친구들은 수시 일 차가 좀 더 기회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학교 수시의 성적 반영 비율은 일 학년, 이 학년의 전 교과목의 내신 성적을 반영하는 게 좀 특징이고요. 다만 예외적으로 간호학과만 삼 학년의 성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학교에 지원하신 팁은 정시 때보다는 수시가 좀 더 기회의 문이 넓다는 게 특징입니다. 저희 학교는 성적이 다소 좀 떨어지더라도 본인 적성에만 맞다면 면접 결과에 따라서는 기존의 내신 성적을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내신 성적 반영 비율로 보면 한 등급 간의 격차가 최소 한 십이 점에서 최대 한 이십오 점까지 격차가 있는데, 면접 점수가 육백 점, 사백 점이기 때문에 자기의 지원 동기, 학과에 대한 관심도를 중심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ncs는 국가직무표준이라는 정부에서 직업에 관련된 표준 기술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. 저희 경인여대 스물다섯 개 학과 모두 전 학과가 ncs로 구성된 교육과정을 구성 운영하고 있습니다. 작년도에 정부로부터 ncs 교육과정 우수 사례 대학으로 선정돼서 발표한 바 있고요.
네, 저희 학교는 전국 여대 중에 취업률이 일 위인 만큼 학생들의 자격증이나 아니면 뭐 어학 연수 쪽으로도 많이 신경을 써주세요. 그래서 무료로 자격증 수업도 많이 들을 수 있고 방학 때마다 이제 막 이백 명, 삼백 명씩 어학 연수도 보내고 해외 연수도 많이 보내주시거든요. 그리고 이제 학생들 체력도 또 관리해 주시느라고 스포토피아라고 해서 이제 체육관 같은 건물이 있는데 그 안에 수영장도 있고 요가나 헬스장도 있고 그리고 볼링이랑 골프장도 있어서 학생들이 원하는 만큼 편하게 운동할 수 있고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절대 뒤처지지 않는 그런 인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천십육 년도 입시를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들, 모든 분들이 다 영광스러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이 미래에 안정적인 직업을 찾고 싶다면 전문대학으로 오십시오. 전문대학에는 미래와 연결된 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자기 적성에 맞는 학과에 지원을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